네, 얼마 전에 반기문 대권 후보가 대권 출마를 포기했습니다. 대권 출마를 포기한 이후에 반기문, 혹시 이것을 번복할 가능성이 있는지, 지금 상태는 어떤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상황, 그리고 지금 상황의 원인, 그리고 향후의 변화 가능성, 대권에 대한 이야기로 가보겠습니다. 물론 번복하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변화가 거의 없다고 보면 되겠죠. 하지만 혹시 몰라서 봐보겠습니다. 지금 상황의 원인은 The Moon, 지금 상황은 컵이 나왔고 미래에서는 뒤를 돌아보면서 도망을 가고 있네요. 대권을 포기하게 된 이유로 이성적인 이유가 아니라는 사실을 이 카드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밤에 야수의 움직임이 꿈틀대는 밤의 동물들이 보이죠. 이렇듯 밑에 감춰져 있던, 저변에 감춰져 있던 심리적인 이유라던가 욕망의 관계들 때문에 포기하게 되었다는 뜻이고, 그래서 갑자기 대권 출마를 포기하는 그런 놀라움을 보여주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보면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반기문 대권 후보가 굉장히 놀림도 많이 당했죠. 퇴주잔을 마시는 영상이 캡처되면서. 그런데 지금 이런 게 거의 없고 굉장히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을 잘 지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지켰고, 오히려 사무총장을 하고 바로 은퇴했을 때보다 더 이권이나 지명도 같은 걸 더 높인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 사람이 이대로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 칼 5개를 들고 떠나가고 있죠. 그런데 뒤에 놔두고 온 칼 2개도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욕심이 많은 거예요. 이 앞에 카드랑 또 연결이 되죠. 이 욕심의 정체 같은 게. 그런데 이 사람이 이런 행동을 하면서 도망가고 있다는 것을 반기문, 이런 상황을 반기문에 대입해 보면 지금 어떤 후보도 지지할 생각이 없다라고 말했지만 이권을 챙겨가기 위해서 뭔가 행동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대선이 다가올 때 갑자기 어떤 특정 후보를 지지하게 되거나 굉장히 실리적인 이권, 챙기는 수순을 밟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정치와 아주 떨어질 수는 없고 실리를 챙겨서 도망간다는 뜻이니까요. 그냥 조용히 살 것 같진 않네요. 어떤 특정 후보를 지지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카드가 아닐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이 카드가 자체가 그걸 정확하게 지칭하진 않습니다.